삼 년 기다렸는데 조합이 안 생깁니다. 삼 년 넘게 묶여 있는데 지금이라도 빠져야 되나요? 추진위가 생긴 지 오래됐는데 조합 설립이 왜 안 되는 걸까요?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러다가 해산되는 건 아닌지 걱정입니다. 걱정 마십시오. 이 영상을 보시면 지금 상황이 왜 멈춰 있는 건지, 조건과 절차가 어떻게 되는 것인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지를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보분석사 김팀장입니다. 추진위 생긴다고 해서 기다렸는데 삼 년이 지나도록 조합 설립 소식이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 재개발 지역에서 어렵지 않게 들을 수 있는데요. 초반에는 기대감이 컸지만 점점 아무 변화 없이 시간만 흘러가고 그 사이 매물도 잠기고 결정도 못한 채 그저 기다림만 계속되고 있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조합이 안 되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은 법적 조건이 달성되지 않아서 그런 건데요. 일정 기간을 넘기면 해산 요건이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재개발 조합이 설립되기 위한 조건이 무엇이고 추진위원회 승인 이후에는 무엇이 필요한지, 그리고 조합 설립이 지연되다가 해산되는 경우까지 현실적인 기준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진위원회와 조합은 어떻게 다른가? 재개발 사업은 보통 추진위원회, 조합, 사업시행이라는 단계로 나아갑니다. 추진위원회는 말 그대로 조합을 만들기 위한 준비 단계인데요. 추진위가 구성되면 정식으로 조합을 설립하기 위한 동의서를 받고 관련 서류를 준비해서 구청이나 해당 지자체를 통해 인가를 받게 됩니다. 즉, 추진위는 준비팀이고 조합은 실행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추진위가 삼 년 넘게 있는데 왜 아직 조합이 없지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유는 추진위가 아무리 오래돼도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조합으로 넘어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조합이 설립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 조합을 설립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기준은 토지 등 소유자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 동의입니다. 여기서 토지 등 소유자란 건물 소유자뿐 아니라 토지 소유자도 포함이 되는데 전입세대가 있는지 여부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또한 전체 면적 기준으로도 면적의 오십 퍼센트 이상 동의가 필요한데, 쉽게 말해서 동의한 인원이 숫자로만 칠십오 퍼센트가 넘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땅의 면적 기준으로도 절반 이상이 찬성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백 명이 있는 지역에서 칠십육 명이 동의했다고 해도 그 칠십육 명이 차지한 면적이 전체의 사십팔 퍼센트에 불과하다면 조합 설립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합 동의율을 맞추는 과정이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추진위원회 승인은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이게 중요한 건데 추진위를 구성했다고 해도 실제로는 바로 승인되는 것이 아닙니다. 구청에서 추진위 승인 신청을 받은 뒤에 해당 위원회가 적절하게 구성이 됐는지 심사를 하게 되는 거고, 그때 심사를 하는 항목으로는 위원 명단과 자격을 확인하고 정관 및 규약, 주민 공람 절차, 설명회 개최 여부 등이 포함이 되는데, 당연한 거지만 서류가 불충분하거나 법적 하자가 있다면 승인 자체가 반려될 수 있습니다. 심사 기간도 행정 권한이 있는 구청 이상의 지자체마다 다르며 기간 소요는 보통 몇 개월에서 길면 일 년 가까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과정에서 반대 민원이 많거나 위원회 내부 갈등이 있을 경우에 승인 자체가 지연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조합 설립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가장 흔한 이유는 동의율 부족입니다. 동의서가 잘 모이지 않거나 법적으로 인정받기 어려운 양식으로 작성된 경우에는 무효 처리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이해관계 충돌도 많습니다. 나는 원하지 않는다. 보상 기준이 불공정하다. 왜 저 건물은 포함되는데 여긴 빠졌느냐 식의 분쟁이 반복되면서 진행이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외에도 조합 설립인가 서류가 미비하거나 추진위 내부의 회계 문제가 발견됐거나 민원 및 행정소송 등 다양한 요건이 겹치면 조합인가는 몇 년씩 미뤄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서울 동작구의 신대방 역세권 재개발 진행과 관련해서 이천십오 년 칠월에 구역이 지정이 됐지만 이천십육 년 이월에 추진위 승인 신청이 반려됐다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이 되어서야 동의율 오십일 점 삼칠 퍼센트로 추진위가 승인이 되었고, 이십삼 년 십이월이 돼서야 칠십오 퍼센트의 조합 설립 동의율이 달성이 돼서 이십사 년 십일월에 조합 설립 인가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런데 기간으로만 보면 대략 구 년에서 십 년 가까이 걸렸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장시간 기다림이 있었고 누군가는 안 좋은 결과를, 누군가는 기다림의 결과를 보실 수 있게 커다란 한 걸음을 나아가신 건데, 해당 지역의 조합원이 되신 분들께는 축하드린다는 말씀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조합이 되면 무조건 재개발이 되느냐, 혹시 조합이 해산될 수도 있느냐, 이게 진짜 걱정이실 건데, 일정 조건이 충족되면 조합 또는 추진위가 해산될 수도 있습니다. 기준은 먼저 추진위 단계에서는 일정 기간, 통상 이 년에서 삼 년 이상 조합 설립 신청이 없을 경우, 또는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의 해산 동의가 있을 경우, 또는 행정기관이 직접 해산 결정을 내릴 경우에는 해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삼 년 이상 추진위만 유지되고 아무런 진척이 없는 경우에는 지자체가 자진 해산을 권고하거나 주민들이 직접 해산 청원을 하기도 합니다. 조합이 설립된 후에도 사업 추진이 장기간 중단되거나 부정회계, 부당행위가 발견된 경우 등에는 구청이나 해당 지자체에서 직권으로 해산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삼 년 넘게 추진위만 있고 조합이 설립되지 않았거나 오래 묶여있는 상태여서 불안함 때문에 막연하게 뭐 갈아타야 하는지를 고민을 하시는 거라면 다음 세 가지를 먼저 확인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째, 동의율이 부족한지, 둘째, 구청이나 지자체 승인 단계에서 막힌 것인지, 셋째, 내부에 이견이 있거나 민원이 있는 것인지를 하나씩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대했던 재개발이 그저 정체된 시간으로만 남는다는 건 많은 분들에게 참 버거운 현실일 겁니다. 하지만 절차가 더딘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고 그 구조를 아는 것만으로도 판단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다리다 보면 피로도가 쌓이면서 막연하게 고민만 늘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는 막연한 고민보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들을 토대로 지금이 어떤 단계인지 한번 짚어보시고 좋은 결정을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족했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정보분석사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